안녕하세요. 늘 보고 싶은 늘보 아저씨의 친절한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멋진 보물선을 만들어 볼게요. 해적선처럼 아주 멋있는 배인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서 접어보세요. 우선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를 가운데로 접었다 펴주세요. 접었다 펴주시고, 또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이 모서리가 안쪽으로 되게 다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에 쪽도 똑같이 이쪽도 똑같이 안으로 접어주시고, 또 똑같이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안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똑같이 반을 접었다가 또 펴주시고, 또 반대쪽도 반으로 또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요. 이제 또 이 가운데 선으로 해서 반을 또 접어주세요. 반을 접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펴주시고, 이제 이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또 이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을 이 보조선이 이쪽에 있거든요. 보조선이 이렇게 접히도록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보조선이 맞춰서 접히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접어주세요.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끔. 네, 천천히 다시 보여드릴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을 먼저 한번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거를 위로 이렇게 올리면서 접어주세요. 네, 위로 이렇게 올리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제 뒤로 이렇게 뒤로 넘겨서 이렇게 사각형이 있는 쪽이 위로 가게 놓은 다음에 이쪽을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을 여기 맞춰서 접어주시고, 또 똑같이 이쪽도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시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려주시면서 요 안쪽에 여기 한 장씩 위로, 한쪽은 아래로 한쪽은 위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고, 여기 보면은 이쪽 이 한쪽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펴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펴주시고, 이거는 그대로, 여기도 펴주면서 그대로. 네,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들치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은 그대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너덜너덜 거리는 이 종이가 있어요. 이 종이만 살짝 살짝 바깥으로 다 펴줄 거예요. 이렇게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반대쪽도 요거 하나 한 장만 너덜거리는 것만 이쪽 아래쪽 잡아주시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펴서 꺼내주세요. 이렇게 꺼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아까 접었던 모양은 그대로 여기 장만, 종이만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다 펴신 다음에 이제 뒤로 돌려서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또 이렇게 접은 다음, 뒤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쪽 선이 이제 가운데로 위쪽으로 올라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 선이 세모가 위로 올라가게끔 접어주시고 위쪽은 아래로 내려오게 접어주시고 또 이쪽도 아래로 내려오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제 요 선, 이쪽 접혀있는 선, 이쪽에서 이 선이 시작돼서 요 끝에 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주시고 이렇게 끝에서 시작해서 이 모서리 부분까지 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끝에서 시작을 해서 가운데 선 끝에 맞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에서 시작해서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이쪽 선에서 시작해서 끝에 선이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제 여기 이곳을 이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이 끝으로 내려오는 이 선 있는 쪽에 한쪽 잡고 이쪽 이 끝에서 내려오는 이쪽 손을 잡고 이걸 위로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 자, 한번 당겨 볼게요. 위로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이쪽도 위로 쭉 끝까지 다 나오게끔 쭉 잡아 당겨주세요.
모양이 이쪽에 사각형이 되게, 이쪽도 여기 사각형이 이렇게 되게, 그리고 안에 사각형이 되도록 이렇게 맞춰서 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멋진 보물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해적선처럼도 보이고 보물선처럼도 보이는 멋있는 배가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찾아뵐게요. 안녕.